지아야. 재밌어? 아. 삼촌 주신 거야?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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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전화기 찾았어. 어.
이것도 언제 받았나?
아빠한테 전화해봐. 지아야, 아빠한테 전화해봐. 아이고, 아빠가 또 정리할 걱정하겠다.
정리할 게 늘어났다.
응.
이거 보니까 끝없이 정리다 이거는.
괜찮아. 다 놀고 정리하면 돼. 지아야, 아빠한테 전화해보세요. 어, 전화기를 냉장고 넣어. 아, 그렇구나.
언제 되지?
아,
<laughs> 언제 되지?
까꿍. 까꿍. 까꿍.
언제 되지?
안 돼.
이게 스텝 2가 브랜드 이름이 돼요?
응. 아. 아. 지아 마음에 드는구나. 하루 종일 여기서 놀고 있는데? 아이고, 지아야 올라가지 마. 다친다. 응? 어. 어, 포크? 포크 거기 있나? 아, 거기 넣어놨구나, 지아가.